제가 알아차려가지고 이게 왜 이렇지 하고 질문을 드릴 수 있을 때가 올까요?
옵니다.
아, 그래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예, 분명히 질문이 이거 이상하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어,
커피는 이게 portafilter잖아요.
네, 예,
커피는 뭐냐면 저희 영상을 보셨다니까 이 커피랑 그 다음에 내려오는 물하고 저항이 걸리죠.
예, 네, 네, 예,
그 저항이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엑기스를 뽑아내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엑기스를 뽑아내는 건데 이 저항이 얼마나 걸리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엑기스가 나오는 시간이 달라져요.
음, 음,
여기서 나오는 저항은 딱 간단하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본적인 교육에서는 딱 두 가지 말씀드려요. 첫 번째, dosing량. Dosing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 담는 양을 dosing량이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저울을 사는 거예요.
음, 음,
저울을. 요런 그라인더는 시간 기반 그라인더라서 우리가 일정하게 세팅을 해 놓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이렇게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시간 따라 막 돌아요.
음, 음,
근데 그 시간이 무게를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그냥 모터가 돌 뿐인 거예요.
음, 음,
그럼 요 나오는 양이 들쭉날쭉합니다. 어떨 때는 많이 나오고 똑같이 뭐 5초 돌아도 5초 만에 갈았는데 어떨 때는 한 10g, 15g 나왔다가 어떨 때는 뭐 17g 나왔다가 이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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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커피에서는 0.5g만 차이가 나도 추출의 시간의 차이가 나요.
어, 음,
맛에서도 차이가 나고. 여기에 양이 많이 담긴다고 해보자고요.
네,
여기에 담기는 양이 많으면은 저항이 심해질까요?
네,
약해질까요?
심하겠죠.
심하겠죠.
예,
예, 여기에 담는 양이 작아지면 추출이 더 빨라지겠죠.
음, 네, 예, 약, 예, 예,
저항이 덜 걸리니까. 예, 분쇄도는 고정돼 있는데 dosing량이 적정, 뭐 이 적정이 애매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적정은 레시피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레시피에서 기준으로 삼았을 때 dosing량이 적어지면 당연히 빨리 나와요, 물이.
예, 음, 맞, 예, 예, 예.
dosing량이 많아지면 천천히 나온다는 거죠.
음, 네,
그게 첫 번째 변수.
음,
두 번째 변수는 저울을 가지고 담는 양은 똑같이 했기 때문에 그 변수는 없어.
아,
그런데 추출을 어느 날 했더니 너무 추출이 빠르네.
음,
그럼 그 말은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대부분 다 분쇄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는 굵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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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 공부를 하셔가지고 잘 아시네. 요 개념을 한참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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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분쇄도가 굵으니까 빨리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적정 분쇄도보다 어느 날 빨리 나오면 그날은 분쇄도가 굵은 거예요.
음, 어,
근데 어느 날은 있습니다.
근데 얘가 그럴 수도 있나요? 갑자기.
그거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 <laughs>
오늘 아침에 딱 추출을 해봤는데 아침에 세팅 잡으실 때 저희 영상 보시면 아침에 세팅 잡는 이야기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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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팅을 잡는데 커피 추출이 25에서 30초인데 너무 빨리 훅 나와버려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전체적인 온도도 좀 서늘해지고 아침에 오픈하고 청소도 좀 하고 한 1시간 에어컨 틀어서 1시간 지났는데도 18초가 계속 그렇게 나온다.
어,
그러면 그날은 분쇄도를 가늘게 해줘야 돼요. 맷돌도 가운데 콩 넣고 밖으로 나오죠.
예, 예.
얘도 가운데 콩으로 들어가고 밖으로 나와요.
아,
회전하거든요. 가운데 콩이 들어가고 막 회전하면 밖으로 가루가 확 빠져나와요.
아,
그럼 그 가루가 밀어가지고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예, 예.
좀 있으면 그 개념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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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두 가지 변수, 담는 양, 저울로 컨트롤, 시간은 분쇄도로 컨트롤.
음, 음, 네, 음, 아,
여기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그라인더 챔버라고 얘를 이렇게 드러내면요, 딱 날이 두 개가 이렇게 딱 있어요. 근데 이걸 딱 드러내면 안에 공간이 있거든요. 요렇게 맷돌을 잘 생각해 보시면 가운데로 콩이 들어가죠.
예, 예, 예,
갈아내요. 밖으로 가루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디에 쌓이냐면 여기에 쌓여요. 이거보다 더 갈아내면 어떻게 되냐면 그 공간에 있는 애들이 밀려가지고 일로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미 이제 그 쌓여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또 이렇게 또 추출하려고 딱 눌리면 얘가 또 갈려가지고 그거를 또 내리면 그 이미 밑에 있는 게 밀려져서 내려오고 위에는 그게 다 떨어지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이미 그 쌓여 있는 게 내 이거 뽑아가지고 커피 주면 그 별 맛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엄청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아, 아.
커피가 맛이 없겠죠.
그러니까.
근데 그 편차가 시간이 뭐 예를 들어서 한 잔 내리고 조금 있다가 손님 오셨는데 또 내리고 이거는 사실 크게 문제 없거든요.
어, 예,
짧은 시간이니까. 그런데 오늘 이제 다 마감하고 청소 다 하고 요거 혹시 원두 빼고 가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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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가요.
아, 잘하셨어요. 이 상태에서 다음날 아침에 딱 오죠.
예,
와서 이제 세팅을 할 거라고 엥 갑니다.
예, 예.
그러면 걔는 어제 걸까요? 오늘 걸까요?
어제, 어제.
어제 거죠.
어, 예,
출근을 하셔가지고 세팅을 잡거나 하실 때 그걸로 어제 걸로 세팅을 잡으시면 세팅이 제대로 잡히겠습니까?
예, 예. 안 잡히죠.
안 잡히죠.
아, 응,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한 두 잔 정도, 18g을 두 번 정도 담아서 여기 하나, 두 개 담아서 채워가지고 그냥 쭉 내리는 거예요.
예, 네. 내가, 하고, 예, 예. 쭉 내리고, 어,
그래서 그거를 내가 먹어도 되고 아유, 그건 내가 먹는 거니까 먹어도 되고, 아니면 버리고.
어, <laughs> 예. 어, 예.
그 이유는 얘가 챔버 안에 남아있는 애를 쓰기 위한 것도 있고, 얘도 하루 쉬었잖아요, 밤에.
음, 음. 아,
그러니까 얘도 기계예요. 그러면 워밍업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시험 한번 해보세요.
아, 어, 어, 음, 음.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개념. 자, 이 분쇄도를 손을 대죠.
예.
그러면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굵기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얘를 손을 댔어요.
어,
그 다음에 얘를 잉 해갖고 18g을 쟀어요.
어,
지금 이 dosing한 18g은 내가 손댄 게 나온 걸까요?
어,
그 전 게 나온 걸까요? 얘를 손을 대면 무조건 한 번 이상은 가득 받아서 버린다.
예, 어. 버린다. 아,
네. 그래 해야 추출 시간이 맞다.
예, 그죠. 아, 예, 예.
이 개념을 이해를 못 하시면 계속 무한루프입니다.
아,
1kg 그냥 버리는 거예요. 추출을 할 거예요.
예, 어,
그러면 커피 맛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담았어요.
예.
제가 세 번 끊을 거거든요. 자, 요거 세 개 다 합치면은 평소 용량 정도 될 거예요.
음, 아, 예, 예.
자, 지금부터 맛을 볼 겁니다. 자, 요거를 사장님 조금 뭐 에스프레소 일단 한번 드신다고. 자, 이런 맛이에요. 중간에 뽑은 겁니다. 이거 제일 끝에. 어떠세요?
갈수록 연하네요.
갈수록 연하죠?
예, 예, 예.
신맛, 단맛, 쓴맛이라고 하는데 신맛 쪽에 많이 치우친 맛이 먼저 나와요. 전체적으로 신맛, 단맛, 쓴맛이 나오긴 하는데 지배적인 게 신맛이 첫 번째 많이 나와요. 그러다가 뒤에 이제 신맛이 약간 신맛 성분이 줄어들면서 단맛 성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이게 줄어들고 뒤에는 쓴맛하고 물만 쭉 나와요. 그러니까 레시피라는 게 존재하죠.
그렇죠.
그 레시피가 왜 존재하겠습니까? 신맛, 단맛, 쓴맛을 뽑아내는 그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중에 가장 맛있는 시간대에 딱 끊는다.
예.
그게 레시피예요.
음, 아, 예.
예. 근데 그거는 커피를 어떻게 로스팅 하느냐, 그 다음에 어떤 걸 블렌딩 하느냐, 하고 얼마나 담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져요.
예. 음, 음,
그래서 기본적인 추출에 대한 개념에 대한 교육이 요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추출을 할 때, 아, 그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서 추출하셔야 돼요.
아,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요거는 가장 기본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 예. 지금 이제 원두를 갈아 가지고 저걸로 우리 걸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예. 예.